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 목요일 새벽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곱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불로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세례를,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자, 이제 마가복음으로 넘어왔습니다. 마태복음에 대한 말씀은 어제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마가복음에 건너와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과 세례 요한의 사역, 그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복음은 마가에 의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우리가 알기로 마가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대열에 선 사람은 아니죠. 그렇지만 참 이분은 굉장히 복된 사람입니다. 마가 요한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그의 행적을 보면은 마가 다락방, 어떤 장소입니까? 거기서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그곳에 하셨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마지막 성찬을 이제 그곳에서 하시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불같은 전무후무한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나타나게 되고 예루살렘 최초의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바로 교회 시작한 마가의 다락방.
비록 마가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왔을 때 두려워서 혼이불을 두르다가 알몸으로 벗은 채 도망을 가는 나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하는 사역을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 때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물론 마가가 선교여행 때 중도에 빠짐으로 바울 사도가 상당히 그를 신뢰하지를 못하고 바나바의, 바나바와의 사이에 마가를 대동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문제로 굉장히 화를 내면서 다툰 적도 있습니다만 나중에는 결국은 바울은 마가를 인정하고 영적인 아들로 삼으면서 마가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의 삶에 대단히 깊은 관여를 했던 복된 사람입니다. 사실 마가복음은 기록연대를 보면은 마태복음보다도 어떤 공관복음보다도 더 앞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이런 마가복음이 어떻게 쓰여지게 되었는가? 세례요한의 사건부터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벌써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모든 소식이 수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이 되어졌고 되고, 그 예언됨에 따라서 정확하게 베들레헴 말구유를 비롯해서 성경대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세례 요한의 출생까지 오늘 본문 이사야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이 되어졌습니다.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공생의 삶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보다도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이거는 물론 육신의 생일이죠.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신 것이죠. 육 개월 전부터 먼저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탄생하심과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미리 예비하며 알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사명이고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되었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으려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곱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세례 요한이 바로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자, 그분의 세례의 권능을 알리는 자, 구원의 소식을 알리는 자로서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세례 요한이 사명을 감당하게 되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암행어사 출두야라고 하지 않습니까? 탐관 오리들을 척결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이 암행어사의 출두에 있어서 암행어사를 수행하는 포졸들이 먼저 그 출두하는 자리에 암행어사 출두야라고 외치는 거죠. 암행어사가 나타나기 전에 미리 그 소식을 알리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오늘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 예비하여 암행어사 출두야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사역을 알리는 그 사명을 가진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 세례 요한에 대한 사건입니다. 육 절에 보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 외에는 사치도 없습니다. 호의호식도 없습니다. 오직 그것만을 위해서 그가 출생하셨고요. 그리고 어, 자연적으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먹는 것은 자연산 메뚜기와 석청, 야생꿀, 뭐 그렇게 인위적으로 그가 뭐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좋은 옷을 입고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적어도 그는 이 땅에서 어떤 부귀영화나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사명을 감당할 뿐으로서 가장 청빈하게 살았던 삶의 흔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정을 먹더라. 그러면서 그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능가하고 오버하는 자리에 그는 결코 서지 않았습니다. 때때로는 세례 요한의 제자가 어떤 마음을 요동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그때 세례 요한은 그분은 부흥돼야 되겠고 그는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퇴해야 되리라는 자기 자신의 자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칠 절에 보니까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보라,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고 가장 정직하고 진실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삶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위해 태어났고 예수를 위해 살고 예수를 위해 죽었던 이 세례 요한의 청빈한 삶, 사명찬 그의 삶을 우리는 이 마가복음에 기록된 초기에 나타난 메시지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복된 그런 세례 요한의 삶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세례 요한만큼 큰 이가 없다고 할 정도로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의 삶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주님이 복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청빈하고 예수를 위해 살고 예수를 위해 죽게 되는 이 복된 삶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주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뭐 거대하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감히 억만문질도 따라가는 그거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점점 더 나아가서 세상에 부귀영화에 손을 놓으시고 예수를 위해서 살고 예수를 위해 죽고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의 신앙의 삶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주님만 따라가는 삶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좁은 문으로 가면 힘듭니다만은 예수를 따라가는 그 삶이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복된 길입니다. 상급을 받는 길입니다. 점점 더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욕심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위해 살게 하시고 예수를 위해 죽게 하시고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는 그 신앙의 본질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나아가는 삶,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라. 십자가 앞에 내 짐을 풀었네 하는 그런 찬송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결실 맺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